이곡먹 곡이 너무 아요이곡 나와. 은곡 나와. 은 곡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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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때 준비할 거, 스프레이잘 드는 가위, 기, 그리고 눈썹깔페이스케어 하는 소니, 이것도 디테일 자르는 거, 그리고 이거는 다운펌제, perfect pro down f e e 이건 한국에서 샀고요, 그리고 약간의 집게들. 있으면 자를수있답니다꼬리빗도 필요하고요 거울 큰 거울이 없으니까 우리유리에비친 모습으로 거울을 <목소리도> <목소리도> 다니치나리도돼 나와 궁금하면 나와 응. 내 머리에 뿌려봐도 돼요 거 그럼 그냥 생수야 뿌려도 돼 먹으면 먹으면 먹기는 좀 먹.. 코비가 누구야? 엄마가 <laughs> 누구야? 아, 코로나온 코비. 치달라 아 들어갔어? 가위? 어, 들어갔어 이렇게 들어 목에 그거 한번 칠걸 아, 그럼 이제 다 잘라 그럼 이거 뭐 이건 뭐야? My... Kitten 키 응! 킷! 응! 왜? 머리가 짧아졌어? 엄청 긴데? 머리? 아니야 너무 예뻐 짧은 거야 길어 길어 징기게한번 자르면은 짧은 거야 너무 예뻐 클립 빼야 돼요, 키클립. 빠르게. 탭 하시는 거예요, 탭. 그리고 핀 넘버를 쓰세요. 맞아요, 핀 넘버 끼고. 원 모먼트 플리즈. 리무브 노즐 해주세요. 이거 오픈하시고요. 리무브 노즐. 셀렉트, 셀렉트 그레이드를 선택하시고요. 저희는 90일. <laughs> 비싸, 비싸. 집어넣읍니다3 3 3 그럼 풀하지 말고 반반해 보지. 74불. 와우. 빼시고요. 이렇게 쭉 빼서 다시 물을 원위치 하시고요. 리시 원합니까? 여기 S yes 눌러 주시고요. 이렇게 뜯어서 가시면 됩니다. Thank you. 지우 취향은 케첩이야? <목소리> 와 <목소리> We're about to say it, really what it's worth. Is it our two sets? Is it one set? All these things that we want, but they have come from inside us and we can talk bursting at our seams Cause our dreams they are a lesson. Unless you there's nothing to be ashamed of we're just being what we're